안녕하세요, 해강허재영입니다. 자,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금요일 마이너스 1.68% 소폭 약세를 보였는데요. 오전장의 초반에 상승 흐름들이 다소 나타났습니다만 장중 내내 더 치고 오르지는 못했고요. 기술적으로 지금 역배열 구간에 있기 때문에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가지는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국내 증시 전체적으로 보면 금요일 날 크게 오르지 못했고요. 소폭 상승했고, 우리 주말 토요일 날 있을 우리 탄핵 소추안 그 가결 기대감이 지금까지 일정 부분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저번 주에 있었던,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부터 반영됐었던 하락 부분들이 빠르게 회복되면서 12월 3일 실제 그 계엄령 발표 이전 그 종가 수준까지 가격은 이미 어느 정도 다 올라왔습니다. 예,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다 가격은 올라왔어요. 네, 그러면 반대로 위메이드는 그동안에 올랐기 때문에, 지수와 반대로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보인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조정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실제로 조정으로 이어졌고요. 그러면 어저께 다시 한번 매수 타점으로 우리가 비중을 확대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는데, 자, 요 시기에 개별적인 이슈가 하나 나왔죠. 오늘 제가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또 장황하게 그 내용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장현국 위메이드 부회장이 액션스퀘어 공동대표로 지금 취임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날짜상으로는 2025년도 1월 1일이니까요. 그러니까 내년부터 공식적으로 우리 액션스퀘어의 공동대표로 취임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효과로 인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액션스퀘어 주가는요, 연속 상한가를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네, 특히 제3자 배정으로 또 우리 장현국 대표가 또 참여하게 되면서 그 효과로 주가가 이렇게 강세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다 죽어가는 주가, 주식이 지금 이렇게 장현국 부회장의 이런 대표로 취임하는 소식들이 반영되면서 일시적으로 주가가 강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주식들은 자, 투자자분들이 매매 대응하기가 어렵고 또 그만큼 급등한 만큼 또 다시 또 급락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상한가가 풀렸을 때 투자자분들이 단타 단기 매매하겠다고 들어왔다 나갔다 하다 보면 크게 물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주의하시고 절대 매매하시면 안 되겠죠.
네, 기존의 보유자분들이 손실을 복구하거나 또는 원금 회복하거나 했을 때 잘 빠져나와야 된다. 뭐 장래에 아주 미래에 액션스퀘어가 긍정적인 효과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네, 바로 위메이드 덕을 봐야 됩니다. 네, 오늘 지금 그 말씀을 오늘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위메이드의 우리 부회장 장현국 부회장이 액션스퀘어로 간 이유가 뭘까요? 바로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위메이드와 액션스퀘어의 어떤 협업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장현국 부회장은 위메이드의 전략적 비전을 이끌고 또 블록체인이라든가 게임 산업에 있어서 지금까지 잘해오다가 사법적 리스크가 중간에 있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지금 후퇴한 거잖아요. 대표직에서 지금 내려온 거잖아, 사임해놓고. 그리고 차후에 장현국 우리 그 부회장이 다시 대표적으로 올라오지 않겠느냐라고 우리가 봤는데, 지금 액션스퀘어로 공동대표로 갔다라는 것은요, 액션스퀘어를 중심으로 위메이드의 지식재산권 IP죠. 블록체인의 생태계를 강화하고 확장하겠다라는 의지로 저는 보여집니다. 의지. 야구선수 양의지가 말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것은요, 바로 액션스퀘어의 어떤 위메이드 간의 시너지 효과를 좀 기대하기 위한 게 아니냐. 그 바로 IP 부분입니다. 지식재산권. 자, 위메이드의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아시죠? 위믹스 플랫폼을 통해서 액션스퀘어의 게임 개발 역량을 좀 우리가 좀 결합할 수 있겠죠. 융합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신규 게임 개발 및 출시들을 액션스퀘어가 개발한 게임들이 위믹스 생태계에 추가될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시너지 효과죠. 액션스퀘어에 개발한 게임을 위믹스 생태계와 결합한다. 블록체인 기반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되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바로 두 회사 간의 협업으로 블록체인 기술들을 활용해서 게임 매출 또 이용자를 좀 더 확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단순히 지금 액션스퀘어가 막 상한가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액션스퀘어가 수혜가 되는 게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지금 보는 입장에서는 위메이드 쪽에도 수혜가 분명히 될 수 있다. 결국은 위메이드가 주도하고 위메이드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지금 시총이 처참하게 무너진 액션스퀘어를 결국은 나중에 인수까지 하기 위한 전략적 지금 작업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코멘트 드렸던 내용들이 바로 그겁니다. 네, 전략적으로 나중에 액션스퀘어를 인수하기 위한 전략이 아니냐. 최근에 매드엔진까지 100% 완전 자회사로 인수해버렸죠. 그런 부분들에 우리가 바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액션스퀘어는 지금 시총이 처참하게 무너져 있거든요. 시총이 어마무시하게 작거든요. 인수하기 위한 지금 초석, 발판, 요런 것을 지금 다지기 위한 게 아니냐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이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위메이드에 대한 어떤 전략적인 투자 관점에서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투자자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또 저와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가입 신청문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위메이드의 그런 어떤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들을 우리 수익으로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장현국 부회장이 결국은 액션스퀘어의 공동대표로 가면서 어떤 변화를 줄지, 또 위믹스 생태계의 확정 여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결국 플러스 알파 수익 모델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우리가 계속적으로 주목해 보면 되겠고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움직이겠죠. 네, 물론 지금의 이 하나 가지고 당장은 어떤 시너지 효과를, 돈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당장 어떤 것을 우리가 알 수는 없잖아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부분들이 많다는 거죠. 특히 액션스퀘어는 뭘로 유명하죠? 삼국 블레이드, 킹덤, 네, 이런 IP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향후에 생성형 인공지능 도입한 AI 기반 게임, 삼국 블레이드 키우기, 뭐 네이버 웹툰 IP를 활용한 지금 아직 공개되진 않았는데 프로젝트 일렉시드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5가지의 프로젝트를 지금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 위믹스 플랫폼 기반으로 해서 결과적으로는 블록체인 기반의 어떤 게임들을 우리 위메이드와 협업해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가 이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우리 위메이드에게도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고요. 결국은 게임사는 신작 게임들이 많아야 되겠죠. 네. 그 중에 몇 개, 그 게임들이 빵빵빵 터져서 흥행으로 이어지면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게임 개발들, 게임 제작들을 많아져야 되니까 우리 위메이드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과정들이 긍정적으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기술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위메이드의 지금 흐름들, 화살표 매수 신호가 어제 발생이 됐고요. 오늘은 이렇게 흐름들이 소폭 약세로 마감됐습니다만 투자자분들이 지금 보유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다. 그리고 절반 비중 축소했다가 지금 절반 비중을 다시 한번 확대한 입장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부담 없이 보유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45,000원 가격은요, 기술적으로 보면 정상 궤도에 올려놓는 거다. 자, 그 얘기가 바로 무슨 얘기냐? 앞서서 여기에서도 나이트 크로우 효과로 급등했다가 또 지연돼서 떨어지기도 했고, 또 다시 그 효과로 급등하기도 했죠. 출시되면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왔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지지와 저항대, 결국은 합리적으로 우리가 볼 때 45,000원 가격은 그 지지와 저항대 가격이 맞물렸었던 정상 궤도다. 정상적인 가격 위치다. 그럼 지금 우리 위메이드는요, 신작 출시를 앞두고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이런 게임 신작들을 내년 1분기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상적인 자리 45,000원대는 올라와 있어야 된다. 그쵸? 네, 여기 밑에 하단은 불확실성, 악재들이 반영됐었던 거고요. 지금 그러면 제자리를 찾아야 된다. 그럼 45,000원대 영역으로 올라오는 것은 투자자분들 이게 문제일까요? 네, 문제가 아니다. 45,000원 수준까지 올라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 위치에서 나중에 55,000원, 60,000원대 이상으로 다시 한번 여기 이 가격대로 올라설 수 있는지는 바로 앞으로 나올 신작의 흥행의 여부에 따라서 달라진다. 네, 그런데 흥행의 보증수표인 몇 가지 종목, 몇 가지 우리 신작 기대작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좀 감안했을 때 위메이드는 6만원, 7만원, 8만원, 네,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쵸? 그 과정에서 우리가 잘 사고 팔고 매매 대응만 잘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투자자분들이 화살표 매수, 매도 신호를 보고 참고해서 대응하면 되는 거예요. 네, 같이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가입 신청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12월달 한정해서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아이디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주말에 보실 수 있도록 토요일날 올려드리니까요. 많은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